오케이.
오케이, 수고 수고.
수고. 여러분, 엠블렘 맛보기 갑시다. 오늘 000 한번 가봅시다. 뜰 것 같아. 기분이가 좋아 오늘. 568개로 한번 000 가볼게요. 진짜, 야, 이 정도면 뜨겠지? 아, 근데 님들 00댐 써야 되나 님들? 00댐 뜨면 쓰는 게 맞겠지 근데? 00댐 그냥 쓰라고 하던데? 뭔 쥐클리야 이 사람들이 돈 줄 것도 아니면서 이씨. 나 근데 진짜 개돼지인가봐. 이렇게 돈 갖다 버리는데 큐브 돌릴 때 존나 재밌다? 진짜 개돼지가 맞아 나는. 그건 나도 그럼?
맨 처음이 공공대기였는데 다시 뜬다고.
아!
오늘 원기형이 이따구로 패치했는데 바로 큐브 580개 박은 건 개돼지 맞지?
원기형도 그거 알고 띄워주겠지 솔직히 위로 차원에서. 카이저 5차? 카이저 5차인데 잘 안 봐서 모르겠어. 주의 깊게 안 봤어.
오늘 캡틴 5차 스킬 보고 현타 왔을 법도 한데 쥐완이는 바로 싱글벙글 큐.
우와!
뭐야?
뭐야?
바이퍼 바이퍼.
있어.
야! 에너지파!
캡틴.
와! 뭐야 바이퍼.
오, 씨발, 야, 뭐야, 바이퍼 뭐야?
캡틴 캡틴.
캡틴 제발.
뭐야 이거?
아,
좋겠다. 나는 뭐야?
내가 봤을 때 하루 전에 캡틴 그거 까먹고 전이론 이펙트만 바꿔놨어. 내가 봤을 때 캡틴 있는 거 까먹어가지고. 그렇지 않고서 그 이펙트는 나는 그 바이퍼 이펙트랑 캡틴 이펙트 봤을 때 그거는 말이 안 돼.
한번 봐봐라.
아! 이거 이러면 공 두 줄이 좋아, 이게 좋아요? 아, 씨발, 이거 돌려야 돼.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님들 이거 위에 한 줄이 공격력 몇 퍼로 쳐요 이거? 4퍼야? 4퍼면은 18퍼 22퍼니까 아, 그냥 21퍼급이네 그냥? 조삼모사 하려고 돈 쓴 게 아니야 지금. 해줄 띄워야 돼. 씨발년들 존나 좋아하네 돌리니까.
지완아 오늘 3년 만에 스커 극딜기 생겨서 행복하다.
아!
오늘 엠블렘 띄우자.
아, 뜰 것 같은데? 떠야 되는데?
망해라.
씨발년아. 아, 제발. 아, 씨발.
돌리고 후회하기 당첨 리을이응 크크크.
가자. 마지막 신에게는 아직 250개 에디큐브가 남아있사옵니다. 아! 씨발.
아, 돌려야 돼. 나 원래 21%였어. 씨발, 지금 내가 100만 썼는데, 어? 그 옵션 그대로일 거면은 100만원 땅에 버린 거야. 하지만 돌려서 띄우면은 나는 승리자가 되는 거지.
형 진짜 병원 가봐. 대가리 깨진 것 같아.
멍꿀 멍꿀 원경 제발. 아, 진짜. 뭐가 떴어?
괴물이다. 힘내라 유유.
와, 뭐야. 야, 띄우지 마! 내 기 뺏어가지 마. 딱 이거까지만.
장지환 정신 차려. 무한 츠쿠요미에서 벗어나.
닥쳐.
기 안 보이니?
부엌매소 됐어.
아, 에오렐드 느낌 없어 오늘.
이건 지우법 의미.
000 이거 미친 짓인데 진짜? 선택받은 자만이 뜰 수 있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안 떠? 남들은 한 번씩 띄우던데. 아, 이거 씨발 아까 내가 쓰던 옵션인데 씨발. 야, 근데 느낌 왔어. 공투주 잘 뜬다 씨발. 가자. 제발 기적이 나에게 일어나기를. 미라클.
지환이.
캐티 어디서 좋게 나왔냐고요?
지환아 너 방송 보면서 윗장 돌리는데 033% 떴다.
나왔겠어요?
사랑한다 장지환.
씨발! 내 운 가져가지 말라고.
웅장해진다.
<clears throat> 원경 제발. 많이 썼잖아. 내가 오늘만 쓴 게 아니야. 이 밑잠에다가 엠블렘. 야, 나 있는 데서 큐브 돌리지 마. 기빨려. 아, 원경 제가 잘못했어요. 공 두 줄이나 쓸게요 제발.
쥐튜브 딱대 크크.
아,
경매장 에디큐브 사재기 겁니다.
뭘 감사해. 꺼져 미친년아. 씨발 어찌 불났는데 기름 붓고 있어.
김밥 한 줄, 김밥 한 줄, 김밥 한 줄.
아, 제발 두 줄이나 쓸게요. 원경 미안해요. 내가 다시는 안 할게요. 공 두 줄은 그리고 공공방이라도 제발. 아니야, 공 두 줄 쓸게 그냥 제발.
응원해줘라. 어차피 안 뜨지만 크크.
엄마 주 넥슨 주.
아! 아, 씨발.
여러분 곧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준비하세요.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아이고 지원 회장님 뭘 이렇게 많이 싸주세요. 리액션으로 공두줄 갈게요.
공 세 줄로 해라, 씨발년아. 아, 원기형 제발 두 줄이라도 쓸게요, 제발.
그렇게 맛만 보라 해도 안 보더니 이 집은 맛만 엄.
000 뜨면 내가 이기는 거야, 그래도. 아직 이길 수 있어.
기합 한번 지르고 갑시다.
아, 씨발.
강원기 지금 방송 보면서 느낀 점, 얘는 패치를 이렇게 해줘도 이러네 크크.
제가 그만큼 메이플 사랑합니다. 도와주세요, 원기형. 아,
000자로 끝나는 말은
전하, 신의 말을 들어 더 이상 큐브질을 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닥쳐! 저 마구니 새끼 당장 쳐내.
지환이 형 맛보기랑 멸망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2 hours later. 이번엔 얼마를 쳐받고 이겼다고 할까 크크크.
이거 못 쓰잖아요.
오빠, 그거 세 번 누를 때마다 밥이 한 그릇이 얼마나 배고파.
왜, 이 씨발! 왜 이거 못 쓰냐고, 여기다가! 이거 왜! 하드보스 잡아서 만든 건데!
000 뜨면 나중에 얼마에 팔 수 있는 건가요?
아, 조각 봐, 씨발.
지환아 큐브 조각 그리 많이 만들어서
고맙습니다. 꼭 띄울게요.
지금 멈추라는 악.
미네님, 감사합니다.
도박 상담센터 방문 브이로그 찍을 생각 겁나요. 조회수 잘 나올 듯.
괴물쥐님 덕분에 저도 엠블 쌍내 끼었습니다.
이분 왜 갑자기 뼈해장국 우걱이처럼 생긴 거예요?
사랑해요.
뭔 일 있나요?
원기행님 지금 팝콘 튀기면서 직관 중이시네 크크.
나 잘못했어, 원기형. 두 줄만. 두 줄만 주세요, 제발.
지환이 형.
제발!
미래에서 왔습니다. 이번에도 안 떠서 지환이 해탈합니다.
아, 씨발.
장지환한테 메이플 추천해준 사람 누구야? 너 강원기한테 얼마 받았어? 여기서 질 거냐 장지환. 풀메 빌려주실 분.
자시요?
강원기 어머려니 해도 돼 할 만큼 했잖아. 그냥 져도 돼. 어차피 그 정도잖아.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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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지환이 형 방송 보면서 일보 돌다가 도미 먹었다. 인기모링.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이발 기모링이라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진짜.
콧구멍 지름 늘어난 거 봐라.
아, 감사합니다, 진짜. 눈 푸른 눈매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이 새끼 혹시나 큐브 더 줄까봐 기다리는 거 존나 웃기네 크크크.
아니에요. 아, 고맙습니다. 씨발. 에이, 개새끼들아! 가지고 놀아! 사람을! 없잖아! 꺼져. 너도 없잖아!
리액션 한 번도 안 하는 거 실화냐?
여러분, 제가 additional 큐브 링크 주시면 제가 <laughs> 걸겠습니다. 제가 큐브 걸겠습니다.
어찌 오늘 안에 뜰 상이더냐.
너무 많은 요청이 와서 여러분, 거지환 맞습니다.
드디어 미쳐버렸네.
예. 저 다 꼬라박고 지금 동냥 중입니다. 예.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람마님 3만원. 헤! 고맙습니다.
크크 이발 이게 인빵이지 크크.
여러분 교환 그만 주세요. 그냥 제가 돈을 빌리겠습니다.
녹턴 쿨각 버퍼길래 공쿨이 벌써 돋냐.
이거 너무 시간효율이 떨어져요. 감사합니다. 마음만 받을게요. 혹시 그래도 10개 단위이신 분들은 따로 개수를 적어주시면 제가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성의는 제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 개는 제가 너무 시간 대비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연님 캐시청 정의 부탁드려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씨발년아 나가. 미친년. 잠시만요. 한 셋이에요? 뭐? 선생님 어디 계시죠, 선생님? 혹시 어디 계시죠? 아니, 한 세트는 받아야지. 아무래도 이제 성의가 있는데. 제가 가겠습니다, 오늘. 아. 적당히 해라, 좀! 아, 새끼가 그냥. 한 개씩 올리는 개새끼들 그냥 씨발 메이플 접게 만들어야 돼.
켜줬으면 좋겠다.
지환아, 공 세 줄 뜨면 그만할 거니? 예, 그만하겠습니다, 언기형.
몇백만 원 쳤꼬라받고 원상복구했네.
좀만 더 파면 노다지 금맥 도착이야.
축하한다 뭘 그만해 개소리하지마.
이거 씨발 내가 아까 돈 쓰기 전에 쓰던 옵션이라고 씨발.
이걸 켜고 돌리면 030.
상황 시작. 오늘 쇼케이스도 끝났겠다.
아니 여태 쓴 돈으로 두 줄은 아깝지.
반응 궁금해서 넥슨 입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검마였으면 두 줄짜리한테 기분 나빠서.
아이 씨발.
진짜 사람 인생 한 번에 지읒되게 할 수 있는 스 받아서 죽으려고 하냐.
아이고 진짜. 아니 왜 공격력 아니야.
야이 병신아, 마력이 가득한 숲에서 공격력이 뜨겠냐.
아.
자객이잖아.
아이고, 지클드니 10만원.
슬슬 금이 보이기 시작하는군 쥐환.
형 나 내일 시험인데 형이 공 세 줄 만들어야 시험 잘 볼 것 같아.
멈추지마.
키읔 키읔
아! 마지막이다. 아, 마지막. 이거 그만해야 돼, 이제. 이거, 나 이게 절제력 없는 사람 아니야, 나.
내 엉덩이 붙잡고 돌리라고.
아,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자. 왜 이러세요? 아, 왜 이러세요? 10만원이면 에디큐브 5세트니까 리액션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가자. 아, 제발. 아! 아! 아이, 고맙습니다. 진짜. 4년 못 켰다고요?
밤이 다가왔습니다.
반드시 띄우겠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은 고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레어닝이시네요, 진짜. 근데, 아, 고맙습니다.
아랫마을 금지된 절벽 가자. 종우형도 거기서 몽베리 12성 띄움 크크. 큐브 받을 때마다 표정 존나 웃기네 이발 크크크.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쥐환아는 언제까지나 쥐환님을.
진짜 열심히 할게요. 제발. 아.
장난치지 마, 이 개새끼야! 빨리 장난칠 때 쳐야지. 미친년인가봐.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설련이 진짜 고마워요.
했길래 무심히 아작났네요.
아! 이제 1% 가자. 아니, 30%.
몇 분 뒤 풀메.
원기형 캡틴 신호차도 전이윤 줘놓고 큐브도 이러면 안 되지. 리을이응 크크.
그니까, 씨발, 너무 상도덕 없잖아. 아, 큐브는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아니, 근데 진짜 이거 000 있는 옵션 맞아, 씨발? 운영자들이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그거? 아, 나 진짜 존나 성공해서 메이플 운영자 여자 꼬신다, 진짜로. 여자친구 만든다, 내가. 야, 소멸의 얼 어떤 새끼 안 뜨잖아, 씨발. 야, 오늘 1000개를 쓰지 않았냐, 에디셔널 큐브? 미친 게임이야, 씨발. 아, 시간의 신은 절대 안 갈 거야. 너가 얘기해가. 오케이. 여러분, 여기 스탑!
이래놓고 공포 세중 뜨면 강원기 이럴 거면서 뜻.
스탑해! 그만해. 이건 제가 남겨뒀다가 언제 한번 또 몰아치기 가겠습니다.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 여기까지 하고. 뭘 메이플을 접어라, 씨발년아.
저렇게 애매하게 할 거면 왜 한 거지 키읔.
개새끼야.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11시. 밥 먹으러 갈게요. 나 너무너무 힘들다, 오늘. Carry, carry, carry! 10 carry!